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요즘에 지금 전국적으로 참 어려운 점이 많죠. 그래도 우리 건강하게 즐겁게 The show must go on. 우리 공부도 할 거 하고 또 제 할 일은 또 제 본분에 맞춰서 열심히 해나가 보겠습니다. 우리 김대균 어학원 3월 시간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3월에 이제 토익킹 브랜드를 키운다고 김대균 토익킹 계속 키워나갈 것인데요. 김대균 토익킹을 사랑해 주세요. 이번에 특징은 월수금반도 하고요. 3월 4일에 개강합니다. 그리고 또 기초반이 있습니다. 토익 기초반 화목반을 만들었습니다. 요즘에 이제 기초반, 화목반 3월 5일 개강하는 그런 강의도 새로 개설했으니까요. 또 기초 부족하신 분 저의 자상한 강의, 친절한 강의로 함께 공부하시면 좋은 성과가 있으실 겁니다. 또 시험 직전 하루반이 2월 28일 금요일 바로 9시부터 2시까지 합니다. 2월 28일 금요일이에요. 왜냐하면 2월 29일 토요일이 토익 시험이기 때문에 하루 전 금요일에 하니까요. 여러분 그때도 많이 많이 와주십시오. 요즘 참 여러 가지 공포가 있고 그렇지만 우리 학원 쾌적하니까요. 금요일 날 오시면 되겠습니다. 또 3월에도 하루반도 있고요. 또 월수금반, 화목반, 주말반 있으니까 제가 이 학원을 열심히 키워나가려고 하니까요. 여러분이 김대균 어학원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 학원은 지하철 9호선 삼성중앙역 7번 출구, 거기서 아주 가깝습니다. 정말 바로 앞이라고 봐도 좋아요. 길가에 간판이 있고요. 길가에 위치하고 있는 좋은 학원입니다. 삼성중앙역 7번 출구로 나오시면 우리은행 보이고 그 다음에 바로 우리 학원 간판이 보여요. 쌍용 플래티넘 209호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트 2 문제를 같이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김대균 학원. 뒤에 배경이 넓고 이래서 참 기분이 좋아요. 저만 좋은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기분 좋으시죠? 자, 넘버 7 읽어드리겠습니다. Number 7. How can we find winter interns for the marketing team? A. Those are the winter rates. B. I will look in the cabinet for it. C. We could post an announcement on the school website.
정답은 뭘까요? 질질 끌 필요가 없죠. 답은 C번이 되겠는데요. 야, 내가 어떻게 하면 겨울 인턴 사원들을 찾을 수 있을까? 마케팅 팀을 위한 인턴 사원 어떻게 모집하지? 그랬더니 그거는 겨울 요금이야. 뭐 요금 얘기가 아닙니다. Rates. 여러분 그 호텔 가가지고요. 그 묵고 싶은 거 있잖아요. 뭐 싱글 룸은 얼마, 뭐 더블 룸은 얼마, 뭐 그걸 여러분 막 그거 하나하나 물어볼 필요 없어요. 아주 간단한 거. What are your rates? 이렇게 하면 돼. What are your rates? 요금이 얼마예요? 그러면 소비자한테 또 설명을 직원이 열심히 해줘야죠. 뭐 싱글 룸은 얼마, 더블 룸은 얼마 이렇게 그쪽에서 설명하게 딱 만들어야죠. 여러분은 돈 내는 사람 아니에요. What are your rates? 이런 말 쓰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캐비넷을 한번 그거 찾으려고 캐비넷을 보겠다. 여러분 it으로 받을 게 없어요. 인턴 사원들은 복수로 나왔고요. 뭐 사람을 캐비넷에 넣을 수도 없고요. 단수 복수부터 또 틀렸습니다. 내용이 안 맞아요. 그리고 우리는 이 학교 웹사이트에 그 발표를 공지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이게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아셨죠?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어디다 뭐 게시하지, 뭐 공지하지 이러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파트 3 문제 3개, 그리고 이제 파트 5 문제 5개 정도 풀어나갈까 생각 중입니다. Number 8. Have we bought more of that rose soap yet? A. It's not that popular with our guests. B. Actually, I will get some soup. C. Hang the painting by the entrance. 네, 이거 발음 어려워요. 뭐 제 발음이 고만고만하지만 어려운 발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rose soap이 rose soap 이렇게 들리죠? 이 장미 비누예요. 장미 비누. 그래서 우리가 그 장미 비누 좀 더 샀나? 이랬더니 아, 그거 우리 손님들한테 인기 별로 없어. 여기가 이제 슈퍼마켓이나 이런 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장미 비누 이제 사람들이 좋아하지도 않아. 그러니까 안 사. 많이 주문할 필요 없어. 그래서 정답 B번은 사실은 나는 수프를 먹겠다. Soup, soap. 유사 발음 오답이 되죠. 그리고 C번 보면은 그림을 입구 옆에 걸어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정답은 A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밌죠?
최신 경향 문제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파트 2 세 번째 문제입니다. Number 9. Will the staff orientation be held at the office or somewhere else? A. Our seminar room is way too small. B. Showing great leadership. C. No, we don't need more staff. 정답은 A번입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 오리엔테이션이 사무실에서 열릴까? 어디 다른 데서 열릴까? 아, 우리 세미나 룸은 너무너무 작어. 여기서 열 수가 없어. 다른 데서 하자 이거예요. 여러분, 이때 way가 뭔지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way는 부사예요. 그래서 너무 아득히 아득히 작다 이거. 너무 작다. 이걸 길로 번역하면 큰일 나요. 안 됩니다. 너무너무 작다. 저쪽 저 뒤에 그럴 때 way in the back 이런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저 뒤쪽도 저기 저 뒤에 할 때 way in the back 이런 말을 쓸 수 있다. 이 부사 way가 있습니다. 이게 시험에 나왔어요. 이렇게 들렸습니다. 정답. 그리고 훌륭한 리더십 보여주기 상관없고 우리는 더 많은 직원은 필요 없어요 했는데 내용이 맞지 않아요. 여기 or가 들어가 있죠. or. 이 선택 의문문에 대해서 yes, no는 논리상 대답이 안 되죠. 그래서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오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선택 의문문에 대해서 yes, no가 안 되죠. 그래서 이건 오늘 틀렸습니다. 정답은 A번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A번이죠. 알겠죠? 이게 이제 way in the back. 저기 저 뒤에 뭐 대본을 한번 잠시 안 보여드렸는데 흐름이 충분히 잡히실 겁니다. 9번은 A번이 정답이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파트 5 문제를 풀어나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시간을 재가면서 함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시작!
땡! 자, 이 정도면 여러분 다 이제 푸실 수가 있어야 돼요. 자, 제가 문장 길이에 맞춰서 초를 배려해서 드렸습니다. 첫 번째 문제. 새로운 컴퓨터 시스템이 설치되자마자 직원 생산성은 상당히 늘어날 것으로 기대된다. 설치되다. 우리나라 말로 대자 들어가는 거는 수동태예요. 비동사 뒤에 PP가 오죠. 그래서 일단 컴퓨터 시스템이 설치되자마자 보기 중에 수동태가 하나면 대부분 정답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D번이 정답이 되죠. 제가 뭡니까? 제가 누구죠? 김대균 토익킹입니다. 최근에 이 소셜미디어 전문가와 같이 컨설팅 상담을 받아봤는데요. 유익균이 뭡니까? 토익킹이신 분이 김대균 토익킹으로 가세요. 네, 그래서 김대균 토익킹으로 갈 겁니다. 알았죠? 토익킹인데 무슨 뭐 유산균 갖고 되겠습니까? 그래서 김대균 토익킹 브랜드로 키워나갑니다. 김대균 토익킹, 김대균 그래마킹입니다. 두 번째 문제, 보기 중에 수동태가 답이 잘 된다라는 거 하나 알려드렸고요. 자, 이 문제는 비록 그가 파리 사무실에서 그저 짧은 기간 동안만 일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미스터 최는, 이걸 미국 친구들은 초이 이렇게 많이 읽어요. 벌써 주요한 영업사원이다. 그 유럽 지역에 벌써, 야, 뭐 한 짧은 기간 일했는데 벌써 유럽의 아주 그 지역의 주요한 리딩, 주요한 영업사원이 됐대요. 여러분, 리딩이 파트 5에 지금 여기 하는 5에 형용사로 답이 또 잘 나와요. 1년에 한두 번 나와요. 요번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2월 29일에도 나올 수 있고 3월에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Already가 의미가 맞는 부사죠. 부사 4개 중에 얘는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주역이야. 벌써 이미 주역을 하고 있어. Leading role을 하고 있어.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이 창 교수님은 초청장을 받았어요. 연설하라는 초청장을. 글로벌 물류 컨퍼런스에서. 여러분, logistics가 물류센터 이런 거 할 때 물류, logistics라고도 많이 쓰더라고요. 그냥. 근데 아무튼 여기는 초청장을 꾸며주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긴 to deliver, to deliver. 그리고 여러분 뭐 연설하다 할 때 왠지 deliver를 안 쓰고 다른 거 쓸 것 같죠. 뭐 make a speech 같은 것도 give a speech도 될 수 있겠죠. 그런데 deliver a speech가 아주 유명합니다. 그래서 deliver 집어넣는 것도 유명한데요. 여기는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으로 invitation을 꾸며줬다라는 거, 이걸 관찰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특히 부사적 용법 목적, 뭐뭐하기 위하여, 뭐뭐할 목적으로, 이게 또 잘 나와요. 그래서 잘 기억하시고, 김대균 영문법은 이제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거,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거 재밌게 표현했죠. 제가 또 영문법으로 이렇게 새로 영역을 EBS 덕분에 넓혔는데 계속 또 발전시켜 나갈 겁니다. 104번 가보겠습니다. 딱 보면 이거는 오래 걸리지 않아요. 이 or가 힌트예요. Or가 나오면 either A or B가 딱 생각이 나죠. 그래서 문장만 길지 별거 아니었어요. 만약 당신이 그 회사 여름 야유회에 등록하지 않았다면 당신은 오늘 등록하든지 아니면 당신 감독자에게 그 못 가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된다. 여러분, being excused 하면 못 가는 거예요. 양해를 구하는 거. 그래서 나 좀 화장실 같은 데 가고 싶을 때 좀 excuse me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죠. May I be excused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May I be excused? 좀 실례되지만 좀 실례하겠습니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자, 아무튼 좀 못 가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된다. 가려면 빨리 등록하고 either A or B. 이번 시험에도 나올 수 있어요. 상관관계 1등이 either A or B가 되겠습니다. 이 번호가 중요해요. 이게 4번에서 끝내거나 108, 108번뇌가 생겨서 그런 데서 제가 끝내지 않아요. 기왕이면 기분 좋은 번호에서 끝내죠. 오, 오, 105, 오우, 좋다. 105번까지 하겠습니다. 당신의 다음 상담을 예약하기 위해서, 닥터 민과 다음 상담을 예약하기 위해서 그의 receptionist와 연락을 하십시오. 9시에서 5시 사이에. 그러면 your가 소유격이에요. 소유격 뒤에는 일반 명사가 오죠. 그래서 상담, 명사를 쓰시면 됩니다. 토익의 좋은 점은 뭘까요? 쉬운 문제도 나와요. 그리고 어려운 문제도 나옵니다. 이 텝스는 좀 어려운 문제가 좀 더 많죠. 근데 토익은 기초 문제도 나오니까 초급자 입장에서 희망을 가질 수 있어요. 쉬운 문제 나온다. Of, 뭐 이런 기본 단어, 이게 명사 자리 이런 거 나와요. 그런 거 기본 공부해서 잘 풀고 어려운 문제 좀 공부해서 풀거나 찍어서 맞추고 이러시면은 되겠습니다. 요즘에 참 어려운 시대인데요. 여러분, 이런 어려움을 같이 잘 극복하고 건강하게, 즐겁게 또 행복하게 오래 살아야죠. 그죠? 네, 토익을 공부하시려거든 우리 삼성중앙역 7번 출구 김대균 어학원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김대균 토익킹 그래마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